안녕하세요. 비트코인 퇴사고픈남입니다. 음, 제가 이제 그 차트 공부도 하면서 그 소액으로 매매일지 관련한 영상도 이제 제가 올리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제 스스로 매수를 아무 생각 없이, 기준 없이, 원칙 없이 막 하지 못하게 막기 위한 제어 장치로 스스로 그 방, 그 제어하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제가 오늘 세럼 일 차 매수를 했고요. 오백만 원으로 이제 계속 어, 단기든 장기든 매매 연습을 꾸준히 할 생각이고, 제가 정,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정한 원칙에 맞는 투자를 하기 위한 제어 장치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시간 쏟고 하면, 어, 그 아무 생각 없이 무지성으로 매수 버튼 누르진 않겠죠. 그리고 이 영상은 매수 추천이 절대 아니고요. 당연히 아, 모두 아시겠지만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고 투자로 인한 손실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뭐 이걸 보고 저 따라 사는 사람은 없겠지만 어떤 걸 어, 매매를 하시더라도 남들이 산다고 따라 사면 결과론적으로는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세럼, 일단 그 업비트에서 그 코인 소개하는 걸 긁어왔고요. 세럼은 기존 탈중화한 탈중앙화 거래소의 느린 속도 및 비싼 네트워크 비용 문제를 해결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더리움 기반 토큰만 거래할 수 있는 기존 탈중앙화 거래소와 달리 서로 다른 블록체인 토큰 또한 거래할 수 있으며 솔라나 기반의 네트워크를 이용해 이들의 유효성 또한 검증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세럼 소개가 되어 있고, 제가 간단하게 이제 조사해보니까 세럼이 상장 거래소가 바이낸스, 에프티엑스, 업비트, 빗썸 등등이 있더라고요. 제가 앞으로 거래할 종목들은 이렇게 대형 거래소, 그리고 가능하면 한국 거래소도 두 개 이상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혹여나 이제 상장 폐지당하거나 이러면 큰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 입증된 대형 거래소, 한국 거래소가 상장된 코인을 거래하면 그나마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겠죠. 그리고 오늘 기준 랭크는 백사십이 위이네요. 시총 준메이저로, 어, 속해 있고 시총은 오천이백칠십육억 원, 오늘 기준 유통량은 일억 삼천만 개 정도입니다.
제가 이걸 매수한 이유는 일단 가격이 매력적으로 생각이 들고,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자. 가장 대전제죠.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 그리고 잡코인보다는 일단은 준 메이저에 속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장 거래소, 이렇게 빵빵한 거래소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차트나 보조지표 등을 봤을 때 지금은, 어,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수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그래서 일단 제가 시나리오를 짜봤는데, 일단은 저는 오백만 원으로만, 이 작은 돈은 아니지만 이 소액으로만 이제 매매 연습을 꾸준히 할 예정입니다. 이거, 이 오백만 원을 컨트롤을 잘 하게 되면 그때 이제 금액을 늘려서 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일 차 매수 그 절반 이백오십만 원을 매수했고요. 어, 일 차 매수가 사천백사십 원 정도에 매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이게 떨어지면 삼천 원 부근에서 이 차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나머지 이백오십만, 오백만 원에 나머지 이백오십만 원 분할 매수 예정이고, 손절가는 삼천 원을 강하게 이탈했을 때, 예, 손절을 할 예정이고, 목표가는, 목표는 크게 잡아야겠죠. 육천칠백 원 부근. 하지만 이게 다 제 계획이지, 제가 이제 이, 지금 이게 습관이 안 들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결과도 공유, 영상을 찍어, 찍어서 공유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매는 항상 신중히, 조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매수 버튼 누르는 습관을 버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는 거고, 신중히 조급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은 겁니다. 일단은 일 차 매수 완료 한 거를 이렇게 찍어봤, 그 스샷을 찍어봤고요. 나중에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일단 업비트에서 세럼 제가 보는 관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거래량이 거의 바닥이죠. 어, 변동성이 거의 없는 것 같고, 지금 비트코인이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하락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방금 영상을 찍었는데 알에스아이 지표거든요. 알에스아이가 이런 개별 종목에도 맞는지는 이제 제가 연습을 하면서 파악해 보겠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가격은 하락한다. 이게 상승 divergence라고 제가 공부를 했거든요. 뭐 이런, 근데 이거는 이제 참고만, 알에스아이 지표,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이 조용할 때, 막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올라갈 때는 팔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조용할 때 매집을 하다가 약간 공포죠. 여기에 물린 사람들은 지금 엄청난 공포일 거예요. 저도 예전에 이렇게 고점에 물려서 지금 답도 없는 코인이 있긴 한데, 그거는 뭐 일단 답이 없으니 일단, 일단 저점에서 지금 일 차 매수 여기서 했고, 저는 한 삼천 원 부근에서 만약 떨어진다면 여기서 이 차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가격이 일단, 어, 월봉을 보면 이렇게 고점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네 달 동안 떨어져서 너무 이제 무서운 상태인데, 그래, 그래서 일단 소액으로 또 한 번에 풀매수가 아니라 분할 매수 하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그냥 세럼을 골랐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아, 이건 트레이딩 뷰고, 이거는 이제 기본 차트, 업비트 기본 차트인데, 이건 매물대거든요. 제가 이쯤에 샀죠. 이 차, 만약에 떨어지면 이쯤에 이 차 매수 할 거고, 그 다음에 매물대가 이렇게 많은데 전쯤에 이, 이 정도까지만 올라도 저는 만족해서 팔 예정입니다. 아까 목표가가 한 육천칠백 원 뭐 이 정도라고 썼는데, 어, 상승을 하게 된다면 이 정도의 매도에도 충분히 저는 만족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동평균선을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게 지금 제 매수 평, 일 차 매수 평가고, 원래는 제가 조금 더 기다리려고 했어요. 이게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고 이게 이백 일 이동평균선인데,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갈 때 이때쯤 이제 사서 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이 이제 저항 부분이 되겠죠. 이 아래쪽에서 그냥 팔아서 만족을 하려고 하는데 계속 보다 보니 역시 매수를 하고 싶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많이 고민을 했고 여-, 여러 기준을 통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 아무 생각 없이 산 건 아니기 때문에 매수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음, 이쯤에 샀고 만약에 이 차 매수 이쪽이고 팔게 된다면 한 이쪽, 한 육천칠백 이 정도에 매도할 예정입니다. 오른다면요. 추후에 경과도 영상을 찍어서 공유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